안녕하세요. 저는 소녀괴담에서 인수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소녀괴담에서 소녀 귀신 역을 맡은 김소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녀 괴담에서 현주 역할을 맡은 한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녀괴담에서 순정마초 해철 역을 맡은 박두식입니다.
제일 겁이 많은 삼촌 선일 역할을 맡았습니다. 싱그러운 2월에 우리 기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 네 명은 물론이거든요. 정태 선배님하고도 친구처럼 이러면 안 되나?
예예. 네.
<laughs> 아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정말 편하게 같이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예.
귀신이고요.
귀신.
기억을 잃은 귀신인데 이제 나중에 인수를 만나면서 좀 특별한 우정을 나누게 돼요.
네.
어떤 역할을 맡았을 때 그 역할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제 사진이나 그림 한 장이랑 그다음에 음악을 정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편이에요.
음. 예.
그 음악을 항상 듣고 다니고 이제 그 사진도 항상 갖고 다니면서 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금 추상적으로 이게 캐릭터를 만들어내야 연기하기가 편해지더라고요.
음. 음.
귀신 역을 처음 해봐서요.
그쵸. 네.
좀 많이 어렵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사실 촬영 전에 혼자서 좀 무섭게 사진도 찍어보고 <laughs> 표정 연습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찍은 걸 감독님한테 보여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떻겠냐고 많이 여쭤보기도 하고 또 하늘이한테도 보여주고 그래서 반응이 꽤 괜찮았거든요.
어. 네. 음. 서로 서로.
네.
예.
이 영화를 위해서 저는 이제 통장 사본, <laughs> 주민등록증 앞뒤로 이제 복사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처음 이제 준비를 하고, 그다음 제 캐릭터를 위해서는 사실은 약간 고민이 좀 많았어요.
예. 예.
그래서 감독님하고 많이 좀 상의 끝에 했었는데,
예. 음.
무서운 영화잖아요.
그쵸.
공포 영화잖아요. 근데 공포 영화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그 텐션을 계속 갖고 가면 관객들이 지칠 것 같아서 그 텐션 중간중간에 쉬어 따옴표, 쉼표 같은 시퀀스 같은 그 시퀀스가 있으면 거기에 제 역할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부분에 조금 좀 조절을 해서 감독님하고 상의했던 그 기억이 제일 많습니다.
음. 네. 음.